아찔한 사고의 원인, 운전자의 안전을 위협해 도로 위의 지뢰라 불리는 포트홀이 지난 삼 년간 대전시에만 무려 이만 건 이상이 발생했습니다. 도로 파손의 조기 대응과 예방을 위해 대전시는 대전광역시 전체 면적의 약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성구를 대상으로 도로 이미지 분석 및 파손 식별을 통해 도로 파손에 대한 신속한 조치를 지원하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도로 파손 탐지 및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모바일 영상 촬영 장비를 설치한 차량이 도로 상태를 촬영해 고품질의 도로 이미지와 지피에스 위치 정보를 수집하면 YOLO 브이팔 모델을 적용한 실시간 도로 파손 분석 시스템이 도로 파손을 실시간으로 탐지해 서버의 데이터를 전송하고 웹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웹 모니터링 시스템에서는 피씨와 모바일을 통해 사용자가 도로 이미지와 위치 정보 리스트를 표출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도로 파손 종류, 탐지 위치, 복구 상태 등을 확인 가능하며 주소 정보를 기반으로 관할 구역 담당자에게 파손 알림 서비스를 전달합니다. 더불어 도로 파손 데이터의 통계 분석과 시각화 정보로 도로 파손 패턴을 파악하고 통계 분석 기반의 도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신속하고 효과적인 도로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미 시스템 시범 운영에서는 포트홀 백십구 개를 발견하며 성공적인 실증을 완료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가 지역사회의 도로 유지 보수 수준 향상은 물론 시민들의 쾌적한 이동 환경을 조성하며 행복한 안전사회를 구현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모두가 안심하는 솔루션, 모든 도로가 안전해지는 시스템.